아이고, 뭐야!
주세요.
아우, 분쟁님! 야, 7만 10번째 동안 감사합니다! 온 힘을 다해서 Thank you so much! Taste so good! 아우, 고마워요! 뭐야! 감사합니다. 예, 고마워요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초코는 심심해입니다. 지난번에 방송 중에 시청자분께서 1억 메서 모으는 걸 축하한다고 갑자기 10만원을 후원해 주셨어요. 아유, 분쟁 해결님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요리를 해보기로 했는데 초코는 심심해 브이로그 전액을 한 분이서 좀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그분께 어떤 요리를 하는 게 좋겠냐고 여쭤봤는데 짐승의 고기 만드는 걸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네요. <laughs> 도대체 그 뼈랑 고기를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럼 바로 한번 좀 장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일단은 부천에 있는 시장에 왔고요. 제가 이번에 짐승의 고기를 좀 만들기로 했었는데 어떻게 해야 그 고기 뼈대를 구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제가 고기 그 돼지 다리뼈를 조금 삶아볼까 했는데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족발을 좀 사서 먹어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뼈에다가 고기를 좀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한번 조금 짐승의 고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가볼게요. 아, 원래 맨날 여기서 먹었는데 요즘 일찍 닫나 보네. 7시 반밖에 안 되는데. 족발집 저기 말고 갈만한 데 딱히 없는데 좀 더 둘러볼게요. 다행히 한 군데 여는 데가 있네요. 맛있겠다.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자, 일단 족발은 구했고요. 지금 원래 소고기 다지는 거 좀 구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장이 마감 시간 시즌이라서 지금 가게들이 다 닫았네요. 고기는 내일 아침에 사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족발을 좀 가져왔고요. 일단 고기부터 좀 먹어봅시다. 아유, 젓가락 가져와야 되는데 한 조각 먹어봅시다. 저 여기 처음 먹어봐요. 이 가게에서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, 자, 일단 이렇게 새우젓에 찍어서 되게 맛있다. 괜찮네. 일단 약간 그 한방향이 잘 배어있고요. 요즘 약간 가성비로 그냥 앞다리살 잘라가지고 삶은 다음에 족발이라고 하는 데 많거든. 여긴 제대로네요. 맛있다. 하나 찍어서 맛있다. 네, 자, 돼지뼈입니다. 네, 족발에서 나온 거고요. 이거는 네, 비닐봉다리에 넣어놨다가 내일 잘 발라내고 씻어내서 여기에다가 한번 짐승의 고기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단 좀 잘게요. 자, 그럼 고기 좀 사러 갑시다. 안녕하세요. 삼겹살 한 근이랑요.
네.
떡갈비 만들 건데 소고기 300g도 좀 갈고 싶거든요.
아, 그럴까요? 네.
혹시 돼지 다리뼈 같은 것도 있나요?
돼지 다리뼈요?
네.
있죠?
있으면 하나만 좀 얻을 수 있을까요?
아, 되죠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와, 이게 돼지 다리뼈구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들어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. 이렇게 돼지뼈 구할 수 있을 줄 알았으면 <laughs> 그냥, 아니, 족발 사 먹지 말고 그냥 할걸. 아유, 돈만 더 썼네. 아, 그래도 뭐 공짜로 구했으니까 이거 한번 써보죠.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원래 안 쓸라 했는데 또 공짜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네요. 한번 그러면 집 가서 돼지뼈 삶아가지고 여기에다가 한번 발라서 한번 좀 진행해볼게요. 갑시다. 자, 일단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한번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봅시다. 일단 재료는요, 예상치 못하게 구한 돼지 다리뼈, 네, 한우랑 국내산 삼겹살이랑 이제 국거리 섞어서 좀 갈아왔고요. 1kg입니다. 그리고 대파, 그리고 기타 재료들을 이용해서 만화나 게임에서 나올 법한 짐승의 고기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일단 좀 끓여봅시다. 일단은 이 뼈 그냥 쓰면 당연히 안 돼요. 물을 팔팔 끓일 거고요. 여기에다가 이 뼈를 그대로 넣어서 좀 끓일 거예요. 자, 이게 야채를 많이 사면요 되게 싸게 구할 수 있어서 좋거든요. 뭐 예를 들어 파 좀 손질된 거 막 3,500원, 4,000원 이런단 말이야. 그렇다 보니까 이게 많이 사면 거의 반의 반값에 이제 파를 사올 수가 있는데 남는다. 이 마지막 남은 이 파 한 단 빠르게 좀 처리를 하겠습니다. 다져주기만 하면 돼요. 지난번 알려드렸죠? 이거 네, 손 안 잘리시고 잘 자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쓸게요. 파란색도 좀 있어야 색감이 살지. 자, 됐고요. 자, 아까 사온 이거 볼에 넣어준 다음에 일단 여기에다 양념을 좀 바로 해줄게요. 자, 일단 마늘 한 스푼 넣어주고요. 간장 대충 요만큼 나왔는데 양이 살짝 모자랄 것 같고 일단만 넣어볼게요. 이게 근데 지금 떡갈비를 만드는 게 아니라 간을 하는 용도로만 좀 쓰는 거기 때문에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이게 너무 액체 성분이 많으면 고기가 다 아마 나중에 서로 떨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간할 정도로만 좀 부어줍시다. 이게 고기가 한 1kg쯤 되니까 대충 한 국자? 한 국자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소금 밑간도 좀 해줍시다. 소금 그냥 대충. 그리고 한우랑 국내산 고기라서 아마 잡내 안 날 거니까 후추는 굳이 안 넣어줘도 될 것 같고요. 설탕 중요하죠. 설탕 왕창. 그리고 잘 섞이게. 제가 지금 알리고당이 없어요. 그냥 물엿으로 대충 합시다. 물엿도 대충 그냥 한 바퀴 둘러주고 느낌대로 할게요. 나도 이게 처음 만들어보는 거라 잘 몰라요. 짐승의 고기를 누가 집에서 만들어 보겠어, 그치? 또 뭐 넣으면 좋을까? 아, 맞아. 이게 뭉쳐지려면 전분이 있어야 돼요. 많이는 안 넣을 거고요. 애초에 튀기는 게 아니라 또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할 거기 때문에 대충 감자 전분이랑 밀가루 1:1 비율로 한번 넣어서 좀 해볼게요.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비벼질 정도만 하면 돼요. 이 정도면 됐어. 자, 그러면 보이시죠? 돼지뼈입니다. 돼지뼈고요. 엄청나죠? 야, 잠깐 이거 안 들어가는데? 아니, 잠시만, 이거 통을 바꿔야겠어요. 아이씨, 이거 안 들어가. 아이고. 아, 그래. 이렇게 해야 들어가네.
생각보다 오래 걸리겠네요. 자, 이 상태로 좀 더 끓여볼게요. 자, 보이시죠? 분리하니까 잘 들어가요. 한번 그러면 고기 반죽 좀 문대 봅시다. 네, 자, 일단 최대한 손질을 좀 해봤고요. 이 상태로 한번 여기에다가 고기 반죽 좀 묻혀가지고 좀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긁어줍시다. 자, 그럼 일단은 됐고요. 자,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슬슬 네, 고기 반죽 한번 좀 붙여봅시다. 자, 고기 다시 가져왔고요. 어우, 느낌 있어. 관통을 해야 되니까 이 상태로. 자, 근데 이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됐거든요. 자, 일단 그러면요, 이제 이 친구를 자, 옮겨 볼게요. 진짜 딱 들어간다. 온도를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모르거든요. 이 상태로 일단 넣어서 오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겉만 타버리면 안 되니까 180도로 한 일단 30분 풀로 한번 해보죠. 자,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네, 짐승의 고기가 드디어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이게 익는 동안 설거지 좀 진행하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흘러넘쳐가지고. 자, 일단 30분 지났거든요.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란. 오우, 야, 씨. 아, 근데 고기가 살짝 떨어졌네. 근데 잘 익긴 잘 익은 것 같거든요. 진짜 말 그대로 짐승의 고기 같죠? 이거 오래 잡으면 100% 화상 입거든요. 아, 뜨거워. 어우, 안돼, 안돼, 안돼. 아유, 뜨거워. 아, 다 뭉개졌어. 고기가. <laughs> 아, 이게 고정이 안 되네요. 고기가 이게 다 떨어진다, 지금. 네, 자, 일단 뭐, <laughs> 망했죠. 예, 뭐, 짐승의 고기라고 말하기도 좀 어렵겠지만, 예, 짐승스러운 짐승밥은 됐네요. 그래도 뭐, 잘 익긴 익었고요. 그래도 맛있게 만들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아까 삼겹살이랑 한우 넣었다고 했잖아요. 잘 익긴 익었는데, 기름기가 쫙 빠져서 담백하고 맛있네요. 야, 그래도 아쉬우니까, 야, 기분이라도 내보자. 자, 이 뼈에다가 고기 얹어가지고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건데, 간은 진짜 잘 됐어요. 간은 진짜 잘 됐고, 그리고 애초에 한우랑 한돈이다 보니까 아까 원뿔이라 했잖아요. 고기 자체가 육질이 되게, 식감이 되게 좋아요. 자, 일단 설거지 했고요. 이 봉 있잖아요. 여기다가 한번 조그맣게 다시 해볼게요. 근데 너무 크게 하지 맙시다. 한 요 정도만 써볼게요. 자, 딱 그냥 이 사이즈면 금방 익을 거예요. 이게 비주얼은 좀 그런데 아까 그 남은 그 고기요, 이렇게 치즈 넣어가지고 다시 한번 좀 볶아봤거든요.
고기의 치즈는요, 그냥 사기예요. 비주얼이 어떻든 맛있으면 됐어. 한번 봅시다. 이번에는 제발 잘 됐기를. 오! 그래, 이거지. 잘 됐어요. 잘 됐어. 이제 잘 꺼내기만 하면 돼요. 좀 작긴 한데, 아유, 미니어처 어떠냐? 잘 나왔잖냐? 이 상태로 한번 먹어봐야죠. 아! 아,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냐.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로. 아, 먹지마! 먹지마! 짐승의 고기 하지마, 그냥. 아, 잘 익었나 싶더니 그대로 그냥 수직낙하 팍 하면서 그냥. 근데 왜 저런지 알 것 같아요. 갑자기 옛날에 이제 요리사들이 요리했던 게 기억이 났는데, 조금 작은 사이즈로 해가지고 랩을 말아서 한 냉장고나 냉동고에 한 20분 정도 넣었다가 해야 이게 아마 조형이 됐던 걸로 아는데, 저는 그냥 바로 그냥 고기, 뼈, 덕지덕지 그냥 대충 붙여가지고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툭 떨어지나봐. 시간을 조금 더 들였어야 했어. 일단 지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고 있거든요. 얘도 안 되면 아까 그건 아깝지만 버렸고요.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떨어지기 전에 되든 안 되든 한 입 해보겠습니다. 자, 되든 안 되든 한번 먹어봅시다. 안 되네요. 넌 실패작이야. 자, 아무튼 네, 짐승의 고기 만들기 도전했으나 아쉽게도 좀 실패를 했고요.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. 뭐 애초에 들어갈 건 다 들어가가지고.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